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배정선 선생님과 함께하는 고급 한국어 읽기 열다섯 번째 책 엉뚱이 소피의 못 말리는 패션, 오늘 마지막 시간이에요. 조금 길었죠, 책이. 그래도 여러분 재밌게 듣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소피의 패션에 대한 이야기가 기사로 났다고 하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사진하고 기사가 크게 났네요. 열 살 난 소녀 소피는 추억과 사랑과 음악과 시로 옷을 차려입는다. 이 아이가 새로운 유행을 만들어 나갈 것인가? 라는 기사입니다. 선생님은 꼭 자기가 소피의 옷을 골라주기라도 한 것처럼 소피 자랑을 입에 침이 마르도록 하고 다니셨다. 네, 자기 제자의 기사가 신문에 이렇게 크게 나니까 선생님이 어, 우리 반 아이예요. 막 이렇게 <laughs> 자랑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소피의 옷을 골라주기라도 한 것처럼 그렇게 싫어해 놓고, 그쵸? 입에 침이 마르도록, 요거는 정말 많이 칭찬할 때 쓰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우리가 너무 말을 많이 하면 입에, 이, 입에 침이 마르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계속 쉬지 않고 아주 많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했다, 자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요. 한 주일이 흐르자 아홉 명의 아이들이 할아버지 와이셔츠, 벨벳 옷, 질질 끌리는 원피스, 미니스커트, 맥시코트, 킬트, 니커보커, 코까지 덮는 스카프 등을 걸치고 나타났다. 한 달이 지나자 청바지를 입고 오는 아이는 한 명도 없었다. 학교 마당은 온갖 색깔과 모양을 모아서 축제를 벌여놓은 것 같았다. 네, 일주일이 흐르니까 아홉 명의 아이들, 두 명이었는데 전에는, 그쵸? 이제 기사까지 났으니까 더 많이 소피를 따라 하겠죠? 아홉 명의 아이들이 할아버지 와이셔츠, 벨벳 옷, 원피스, 미니스커트, 킬트. 킬트는 스코틀랜드 산악민이 입는 스커트 모양의 남자 옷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니커보커는 어, 무릎 아래에서 쫄라매게 만든 반바지라고 하는데요. 음... 아무튼 한 달이 지나니까 청바지를 입고 오는 아이는 한 명도 없었대요. 그때는 소피 말고는 대부분 청바지를 입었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학교 마당이 애들이 막 <laughs> 완전히 패션쇼를 하는 것처럼, 어, 선생님이 싫어했던 가장행렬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축제를 벌여놓은 것 같은 옷들을 아이들이 입고 다니게 된 거예요. 누구 때문에? 소피 때문에.
자, 그러던 어느 날 선생님은 물방울 무늬가 있는 통이 아주 아주 넓은 바지에다가 커다란 리본이 달린 노란색 블라우스를 입고 나타나셨다. 선생님까지. 그 다음날 소피는 주름치마와 하얀색 블라우스를 입고 단화를 신고 더 이상 걸치지 않고 그렇게 학교에 갔다. 네, 모든 아이들이 그리고 선생님까지 옷을 요란하게 입고 다니니까 이제 소피는 더 이상 옷차림이 다른 사람과 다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피는 뭐예요? 그럼 나는 얌전하게 입고 가면 다른 아이들과 옷차림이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어, 소피는 주름 치마, 하얀색 블라우스를 입고 단화를 신고 그 막 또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더 이상 걸치지 않고 그렇게 학교에 갔다고 합니다. <laughs> 여기까지 엉뚱이 소피의 못 말리는 패션이었어요. 어때요, 여러분? 재밌게 들었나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한이재미 유튜브 채널 구독자 여러분, 제가 코리아 할 때 코 그리고 Korean 할 때 코 해서 코코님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코코님들 안녕하세요. 자, 한이재미에서는 말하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급, 중급, 고급 말하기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일주일에 두 번씩, 어, 한 달에 여덟 번, 한 시간씩 수업을 합니다. 어, 말하기 수업을 통해서 한국어 말하기 실력을 더 높이고 싶은 친구들은 언제든지 신청해 주세요. 말하기 수업은 한 달씩 한 달씩 수업료를 낼 수 있고 매달 첫 번째 주에 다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는 친구들은 한이재미 말하기 수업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줌으로 수업을 하고 온라인 수업이기 때문에 세계 어느 나라에 있는 친구들이라도 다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한이재미 말하기 수업에는 좋은 선생님들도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안녕.